여러분들의 주식의 성공의 동반자 청담주식 아빠고요. 금일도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 다들 주말 잘 보내고 있으신가요? AI 관련주를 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테슬라 주가가 떨어지면서 테슬라 주주분들이 조금 위축이 되어 있으실 텐데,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기업의 펀더멘탈이 있다라고 하면 현재는 단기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다시 균형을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마 25년 하반기부터 26년 상반기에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서 아마 지금이 저가 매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4년에 테슬라 주가는 높게 평가를 안 하고 있는 이유는 일론 머스크가 2023년 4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2024년의 매출 성장 툴에 대한 guidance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두 개의 물결이라는 독특한 표현을 좀 썼는데, 모델 3와 모델 Y와 성장 곡선의 끝까지 한계치에 도달을 하면서 완만하게 성장할 것이다. 물론 모델 Y는 2013년 전 세계에서 내연 기관차를 포함하여서 가장 많이 팔린 차임에도 불구하고 아마 내년에 페이스리프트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올해는 아마 성장의 완만한 곡선을 못 그려줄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상승을 불러일으킬 거는 차세대 차량, 지금 모델 2라고 하고 있는 중저가 차량을 현재 준비 단계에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 곡선을 그릴 수 있는 명확한 이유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는 아마 저점에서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기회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테슬라 주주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하는 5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외워두시면 무조건 좋으니까 이거 꼭 외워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테슬라는 일단 차량 비즈니스적 전기차를 만드는 부분이고, 두 번째, 2022년 하반기부터 해서 2023년 폭발적으로 성장한 에너지 저장 장치, 즉 메가팩 사업 부분을 두 번째 사업이라고 볼 수 있으며, 세 번째, 여러분들이 아시는 FSD, 지금 버전 12가 작년 말에 나왔고 알파가 나오고 베타 버전이 올해 1월 말에 미국의 한 40만 대 정도가 풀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버전 12라고 하는 것이 지금까지 버전 1부터 10까지 완전히 질적으로 다른 end-to-end AI라고 하는 방식을 하고 있고, 이건 좀 어려운 부분이니까 제가 다음에 제대로 다뤄드리도록 하겠고, 세 번째로는 옵티머스입니다. 마지막은 서비스 부분인데, 조금씩 성장하고 있는 in-car, 차량 내에 있는 엔터테인먼트, 즉 아이폰의 앱스토어 같은 이런 스토어 같은 곳에서 판매가 이루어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해서 일단은 테슬라의 주가는 내년부터 아마 상승 곡선을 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테슬라는 여기까지 하고 국내 주식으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전부터 AI 그렇게 영상을 많이 다뤄드렸습니다. 이 영상 안 보신 분들 꼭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 그 중에서도 솔트록스 제가 3월 15일경에 저희 구독자 전용 카카오톡 방에서 먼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8%대 진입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날 솔트록스 상한가 거의 도달해 주면서 저희 무료 정보 공부방에서만 이렇게 솔트록스 16% 수익 챙겨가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저희 구독자 전용방 어떻게 입장하시냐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입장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제가 영상에 항상 이렇게 구독자 전용 카톡방 링크 올려드리고 참여 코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코드만 입력하셔도 자유롭게 입장 가능하시니까 부담없이 입장하셔서 더 빠른 수익과 정보를 받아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는 아마 AI 혁명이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마 우리의 삶에 굉장히 많이 바꿔놓을 거라고 저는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현재 저희도 많이 아는 챗GPT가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은 PC, 스마트폰에서만 소환이 되고 있는데 앞으로는 아마 로봇 청소기, 냉장고, TV, 아마 이런 쪽으로도 분명히 미래에는 소환이 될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가 전년 대비 4배 이상 오른 이유도 AI 시장에서 지금 엔비디아가 거의 독점을 하면서 엄청난 돈을 벌고 있는데, 빅테크 업체 실적이 전년 대비 4배 이상 오를 정도면 AI 혁명의 수혜가 엔비디아 쪽으로 몰렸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반도체 관련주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들 역시 언급을 드렸습니다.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솔트록스도 제가 먼저 포착을 선점할 수 있었고, 솔트록스 회사는 챗GPT 같은 초거대 언어 모델 생성과 AI 기술, 대화형 챗봇 인공지능, 데이터 과학을 다루고 있는 전문 기업이고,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작년 1월부터 큰 흐름이 없이 흘러가고 있다가 1월 5일 급등이 나와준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던 차트의 모양이 지금 어떤 모양을 그리고 있나요? 거래량이 터짐과 동시에 윗꼬리를 달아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자리는 무조건 튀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추가 하락 이후 금요일날 급등이 나와주면서 31,000원 저항 라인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만일 솔트록스 지금부터 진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월요일날 장 시작 이후에 31,000원 거래량과 함께 이 자리를 뚫어주게 된다라고 하면, 솔트록스 지금부터 진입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월요일날 장 시작 이후 거래량과 함께 동반하여 이 자리를 뚫어주게 된다라고, 그때는 추가 진입을 하셔도 좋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를 뚫어주고 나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지지라인으로 형성했을 때 저는 진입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고, 자, 그리고 나서 다음으로는 저희 솔트록스 같은 부분은 저희 정보방에서 지속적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입장하셔서 부담 없이 수익 챙겨 가시면 되겠고, 주말 일요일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월요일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